유월 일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감소하고 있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지난달 이십오일 열아홉 명에서 이틀 뒤 일흔아홉 명으로 급증한 후 어제는 이십 명대까지 내려갔는데요. 하지만 수도권 곳곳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천 물류센터 관련 확진자가 백열한 명으로 늘었고 서울 서대문구의 아나운서 학원 관련 확진자도 네 명으로 증가했습니다. 경기도 성남 가천대 학생 두 명은 그젯밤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교수와 학생 이백여 명이 동선이 겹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제주 여행을 다녀온 경기도 군포 안양 지역 교회 목사 등 아홉 명이 확진됐는데 이 중에는 초등학생인 안양교회 목사 부부의 손자 두 명도 포함됐습니다. 안양시는 이 학생들과 접촉 가능성이 있는 학부모와 교직원 백쉰 명을 대상으로 검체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정부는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주간을 중대 국면으로 보고 있습니다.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오늘 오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서 물류센터 가-, 집단 감염 이후 확진자가 다소 줄고 있지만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전파 고리가 불분명한 사례가 증가하고 있고 학원과 종교, 소모임 등에서 산발적인 감염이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수도권은 인구 밀집도가 높고 국민 이동량이 많으며 해외 입국자들이 거쳐가는 경우가 많아서 수도권에서 코로나십구 확산 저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장관은 앞으로 이 주간이 중요하다며 언제든 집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긴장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노래방과 헌팅포차 등 여덟 개 업종을 코로나십구 고위험 시설로 지정하고 내일 오후 여섯 시부터 운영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청와대가 의대 정원 확대를 추진하고 있죠. 대한의사협회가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의협은 최근 성명을 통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를 틈타서 정부가 그동안 의료계가 반대해온 정원 확대를 막무가내로 추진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의료진 덕분에 했던 것이 언제냐는 듯이 안면을 몰수하고 의료계 등에 칼을 꽂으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국은 전 세계에서 의료 접근성이 가장 높다며 의사 인력 문제를 단순히 숫자로만 봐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의협은 실패가 예정된 졸속 의대 정원 확대를 반드시 막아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최전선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대구 지역 의사들도 성명을 내고 의대 정원 확대는 의료 현실을 외면한 선심성 공약이라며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와 더불어 정부가 원격 의료도 강행하고 있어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죠. 강원도에서 원격 의료 사업이 시작됐는데 의협은 의사회원들에게 불참을 권고했습니다. 강원도 원격의료 사업은 격오지에 거주하는 당뇨와 고혈압 재진 환자들에게 모바일 헬스케어 기기를 보급해 원격으로 진단과 처방을 하는 방식입니다. 의협과 강원도 의사회는 원격의료가 명백한 의료법 위반 행위고 안정성과 유효성이 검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졸속 추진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을 볼모로 잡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의협은 강원도 지역 의사회원들에게 이 사업에 참여하지 말 것을 권고했습니다. 일명 산삼약침으로 불리는 한방 혈맥약침술, 앞으로 한의사들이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혈맥약침술은 한약재에서 추출한 약물을 혈관에 직접 주입하는 한방 시술인데요. 환자에게 안전한지 효과가 과연 있는지 논란이 되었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이 혈맥약침술이 신의료기술평가를 통과하기 전까지는 환자에게 시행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안정성과 유효성을 검증받아야 하는 겁니다. 이번 판결에 대해서 의료계는 환영하는 분위기인데요. 의협 한방대책특별위원회 김교웅 위원장은 절박한 암 환자들에게 검증받지 않는 시술을 하고 이윤을 챙긴 것은 비윤리적인 행위라면서 국민의 안전을 위한 당연한 판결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